2024년 8월 18일 두산 베어스가 KT와의 3차전을 4대5로 패배하였습니다. 이 경기에 8회 말에 김택연이 구원투수로 등판하여 실점하지 않고 무사히 이닝을 마무리하였는데요. 하지만 9회 말 KT의 1번 타자 김민혁에게 끝내기 솔로 홈런을 얻어맞으면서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김택연은 패전 투수가 되었지만 어제 오늘 호투했던 김택연에게 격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두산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택연아 너무 잘했다. 8회 말 1-4 1-3루 잡히 너 아니었음 못 막아서 졌어. 공 제구 잘 됐는데 상대 타자가 너무 잘 침. 리얼 보더라인에 딱 제구됐는데 저걸 넘기는 건 투수 입장에선 어쩔 수 없다. 너무 상심하지 말고 내일 푹 쉬길. 세계 최고 마무리 클라세도 밀러도 블론 세이브한다. 괜찮아 택연아. 김택연 자책 금지. 김택연 사랑해. 김택연 최고야. 김택연 자책 금지. 이승엽 자책 필수. 이승엽 경질 버튼. 이승엽은 이대로 우승 한번 못하고 투수들 팔만 갈고 런할게 뻔한데 도대체 무슨 책임을 진다는 거지? 애초에 오늘 경기는 김택연 아니었으면 9회 말도 없었을 게임이니까 자책하지 말고 다음 주에 정구단 상대 세이브 기록 세워주세요. 김택연한테 패가 붙는 게 제일 화딱지남. 택연이 어깨 좀 그만 갈아요. 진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함. 그만 갈아 진심. 오늘 정수빈이 내주로 안 하고 득점권에 한 번이라도 쳤으면 이겼음. 택연아 진짜 너가 최고다. 절대로 주눅들지 말어. 너가 최고니께. 진심이다. 우리 택연 베어스인데 택연이 무너지면 그냥 고민가요? 화요일 인터뷰 미리 보기. 멀티이닝 올린 내 잘못 이제 9회에만 올리겠다. 김택연이 끝내기 맞아서 좀 마음이 아프다. 택연이 잘했는데 수고했어. 항상 막아줘서 고마워. 힘들 텐데 수고 많다. 택연이도 혹사당해서 어깨 갈리게 하고 싶지 않은 걸. 택연짱 그대 때문에 진 것이 아니오. 일요일이라 진 것이오. 화수목금토만 경기하자. 3개월 동안 일요일 승이 없다. 12연패가 무슨 뜻이야? 정확히 얘기해. 김택연 최고다. 진짜 잘했으니깐 자책하지 말아줘. 진짜 자꾸 택연이 이렇게 혹사시킬 건가요? 연패고 자시고 어깨 자꾸 무겁게 하실 거냐고요. 진짜 일요일 12연패는 진짜 뭐죠? 택연 선수 고개 숙이기 없기. 택연아 잘했어. 자책하지 마. 오늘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베어스 보여줘서 고맙고 포항전 제발 준비하자. 택연아 자책하지 마. 대택연 자책금지. 택연아 좌절하지 마. 넌 충분히 잘했다. 김택연이 무슨 자판기냐? 일요일에 진짜 뭐 있나? 김택연 수고했어. 택연이는 좋아. 근데 이승엽이 문제야. 끝내기 맞은 거 보자마자 롯데로 돌렸는데 롯데도 끝내기 침 키키키키윽. 택연이 혹사 제발 멈춰. 택연아 너 잘못 아니니까 진짜 자책하지 마. 근데 김택연 언제까지 멀티 굴릴 거예요? 진짜 감독이 신인 이렇게 학대하기 있음? 8회에 택연이 올라와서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무슨 신인은 어깨가 재생되는 줄 아나. 택연이 아끼라고 5억 2천만 번 말했다 진짜. 택연아 자책하지 마. 어제도 너 덕에 이겼어. 그리고 동점까지 만들어낸 다른 선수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끈적하게 야구하는 게 두산 야구답습니다. 그리고 감독님 아직 김택연 선수는 이제 막 고등학교 졸업한 프로 1년차입니다.
제발 관리 제대로 해주세요. 택연아 진짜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하고 오늘 푹 자고 내일도 푹 쉬어라. 어제 택연이가 경기 끝나고 몸 무거웠다. 경기 힘들었다고 티냈는데 기어코 8회 무승부 상황에 올려버려서 패전 투수 안기네. 진짜 역겹다 이승엽. 김택연 적당히 갈아라. 어제 그 터프한 상황에 김택연 내놓고 오늘도 동점 8회 원아웃 1-3루 주자의 5이닝 또 책임지람. 이게 말이 됨? 진짜 철벽이던 김택연이 맞으니까 너무 아쉽네요. 일요일에 걸린 흑마법은 언제 풀리는 건가요? 벌써 일요일 12연패입니다. 선수들이 보는 달력에서 일요일은 다 뜯어버립시다. 택연이 연투에 어제도 몸이 안 좋았다 했는데 불쌍하다 진짜. 택연이는 뭐 사람 아니니? 언제까지 철벽으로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이승엽 야 그만 갈고 너부터 좀 꺼져. 정수빈은 진짜 뭐지? 이제 가을 수빈도 옛말이네. 득점권에서 치는 법이 없네. 오늘은 1번이 안타 하나 없으니까 진 거다. 솔직히 조수행 타석에 양의지 대타 준비가 아니라 오늘 안타 하나 없고 그나마 있는 트린주루도 제대로 못하고 분위기 끊어먹으면 정수빈 타석에 넣어서 시도라도 해봐야지. 그리고 내일 최승용 내릴 거지? 이 경기 연속으로 적어도 올해는 선발몰이란 걸 보여주는데 꾸역꾸역 집어넣고 결국엔 투발엔딩. 그냥 7회 이병헌 8회 김강률 이렇게 끊어서 가면 될 거를 굳이 좌우놀이 한다고 멀티이닝 굴리다가 처맞고 또 택연 멀티이닝. 다음 주엔 벤치에서 엘도라도나 부르려나? 정수빈은 몇 년 차인데 아직도 bonehead가 나오냐? 그리고 1수빈 2수행 이건 누구 머리에서 나온 라인업이냐? 정수빈 못 쳐서 대타 쓸라가도 뒤에 조수행이면 거르고 조수행이랑 상대하면 그만인데.